십일월 구일 띠별 오늘의 운세, 먼저 쥐띠입니다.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소띠, 작은 성공이 이어지는 시기, 꾸준함이 복입니다. 호랑이띠, 자신감이 최고조, 원하는 것을 잡을 수 있습니다. 토끼띠, 결단의 순간 용기 내면 큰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용띠, 강한 추진력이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뱀띠, 평온한 하루, 마음의 안정을 느껴보십시오. 말띠, 열정이 복을 부르는 날, 말보다 행동입니다. 양띠, 진심이 통하는 하루, 주변이 당신 편입니다. 원숭이띠, 아이디어가 실현으로 이어집니다. 닭띠, 대인관계 운이 최고입니다. 모두가 당신의 매력에 끌립니다. 개띠, 소소한 선물이 깊은 선물이 복으로 돌아옵니다. 감사의 마음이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돼지띠, 오늘의 감사가 내일의 복을 만들어줍니다.